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최민웅입니다. 얼굴 이름은 이렇습니다. 지금부터 수어 단어를 배워볼까요? 첫 번째 단어는 키워드입니다. 수어로는 키워드입니다. 키워드의 의미는 검색을 위해 정보가 들어간 단어입니다. 키워드입니다. 두 번째 단어는 링크입니다. 수어로는 링크입니다. 링크의 의미는 지정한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는 파일이나 문자 열입니다. 링크입니다. 세 번째 단어는 콜라주입니다. 수어로는 콜라주입니다. 콜라주의 의미는 사진을 선택하여 합쳐서 구성하는 기법입니다. 콜라주입니다.